안녕하세요. 투자 넘버원 신팀장입니다. 오늘은 위믹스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위믹스 재단이 엑셀게임즈를 위믹스 3.0 메인넷의 node council 파트너인 40원더스로 영입하기 위한 거버넌스 투표를 시작했다고 밝혔는데, 엑셀게임즈는 리니지를 개발한 송재경 대표가 2003년 설립한 회사이며 달빛 조각사, 다크게이머 등 다양한 MMORPG를 글로벌 시장에 서비스 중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투표는 5일부터 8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되며 40원더스에 참여 중인 기업들이 투표에 참여해 과반수가 찬성하면 엑셀게임즈는 40원더스에 합류하게 된다고 밝혔는데, 위믹스 재단은 위믹스 3.0 게임 생태계와 메인넷 확장을 위해 다양한 파트너사들과 협력하고 있고 40원더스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검찰이 위믹스 가상자산 발행량 사기 혐의와 관련 위메이드 관련자를 소환 조사했다는 소식인데, 서울 남부지검 관계자는 5일 기자들과 만나 위메이드 관련자들의 진술 청취부터 해서 계속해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장현국 대표의 소환은 아직 하지 않았다고 덧붙였는데, 위메이드는 위믹스코인 발행량, 유통량 문제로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위믹스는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 2020년 10월, 코인원에 2021년 12월, 업비트에 지난해 1월 상장됐지만 지난해 1월 대량 유동화가 문제돼 같은 해 11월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어 12월 상장 폐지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위메이드가 위믹스 발행 과정에서 유통량에 대한 고의적이고 심각한 허위사실로 투자자들을 기망해 막대한 이익을 챙겼다며 장 대표를 고소했기 때문에 검찰은 위메이드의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회피 의혹도 들여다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위메이드는 관련 가상자산 거래소인 피닉스와 지갑 서비스 업체 플레이월렛에 대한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의혹도 받고 있는데, 특정금융거래정보법에 따라 국내에서 영업하기 위해선 금융위원회 산하 금융정보분석원에 가상자산 사업자로 신고 절차를 밟아야 하며 고객들을 속여 1조 원대 코인을 편취한 하루인베스트 사건과 관련해서는 하루인베스트가 투자금을 맡긴 박모 씨는 현재 구속 기소돼 재판받고 있다며 말했고, 하루인베스트가 피해자들에게 돌려줘야 하는 금액과 관련해서는 추가로 확인해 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루인베스트가 방 씨에게 맡긴 금액이 얼마인지 묻는 질문에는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이라며 말을 아꼈고, 하루인베스트는 2020년 3월부터 지난해 6월까지 원금을 보장하고 최대 연 16% 수익을 지급할 것처럼 속여 피해자 16,347명으로부터 1조 4천억 원 상당 코인을 예치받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위믹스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위믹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위믹스 코인은 2023년 9월부터 12월까지 750원에서 5,000원까지 약 550% 상승했지만 그 후 3,000원대까지 가격이 떨어졌고, 공교롭게도 국내 거래소 빗썸에 원화 거래가 되고부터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해서 역시 김치코인은 안 된다는 인식을 강하게 심어준 코인으로 현재는 3,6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런 위믹스 코인은 20년 비트코인 반감기 후 알트코인 대세 상승기 시절인 21년에 고점을 찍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2024년 4월 비트코인 반감기 후 1년간의 가격 움직임을 잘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이며 과거처럼 상승할 여력은 충분히 있어 보이는 코인입니다. 또한 시가총액은 1조를 넘겼지만 다른 알트코인이 오를 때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고 있어 위믹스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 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올바른 투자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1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